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칼춤추기라. 근데 나는 진짜 막말로 챌린저 이렐리아가 와도 이긴다는 마인드 하게 해. 아, 죽었는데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아, 너무 아까워 진짜. 봇도 힘드네 이러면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 사람 뻔하게 안 하네 되게. 내가 생각하는 거에서 한 번 더 꼬아주네. 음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장만원 빨아야겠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러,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데. 아, 씨끼야. 이걸 집에 끊으러 오네. 미친놈인가. 아, 전매 쓰는 거 아니야? 아공점이구나. 아, 제발요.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. 아, 내가 뭘 잘못했어요 노티님. 저한테 님한테. 진짜 미친놈들이네. 개억까 당하네 나 진짜로. 아, 나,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너, 왜 너의, 너의 죽는 길로 선택을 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미치겠네 진짜. 미친 거야? 너 죽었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친놈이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라인 개이득이라 나쁘지 않아. 아씨, 아, 또 나한테 온다. 아! 호!
적을 처치. Double kill. Triple kill. Quadra kill.
진짜 이렇게 하는 아칼리 보신 분들 혹시 손 들어 주실래요? 없죠? 저밖에 못해요 이렇게는. 너무 싸가지 없나요 살짝? <laughs> 뭐 또 프리징 걸라고 그러냐? 걸어, 백날 걸어라 그거 할 수 있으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백날 거세요 프리징. 이래님 이제 너가 프리징 건 그 레벨이 아니에요. 한 번만 더 까보시면 바로 킬입니다. 이래님 말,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이 사람 이래 잘하긴 한다. 아, 이가 이 뭐라 하지? 이 스킬이 이렇게 빠른 거 같지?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님들? 다른 이래보다 약 영 점 오 배 빠른 느낌? 살짝?
전장의 지배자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리블이요?
전장의 신.
하이요. 아칼리 벨트 나왔는데 뭐 가, 자신 있나요? 아니 아칼리가 벨트가 나왔는데 왜 이렇게 까부시는 거예요 자꾸. 바로 초식에 간 다음에 변수 차단해주기. 이 판 영 데스로 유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지금 선언 한번 할게요. 자, 선언. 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 자, 선언했습니다 지금. 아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오늘, 오늘 이런 경기 되게 많았거든요. 초반에 킬 많이 먹고 초반에 킬을 많이, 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튼 오늘 이런 게 너무 많았어. 근데 이런 판 내가 최대한 안 죽으면 게임 이길 수 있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귀찮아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 아, 아 이거 니달리도 못 잡아.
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제발 이기자. 진짜 제발 한 번만. 아, 이기자. 진짜 이기고 싶어 오늘. 얘네들 나 잡으려 할 수도 있어 이거. 근데 나 잡고 그냥 바로는 이열을 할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, 이게 콤보야 이 자식아.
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 아, 이거 안돼. 이거 위험해, 위험해. 이래 공 있다. 이래 공. 이래 공 온다. 그거 공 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
이 판은 한 번도 안 죽겠습니다.
캐리.
아, 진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!
제압되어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아칼리 캐리가 아니면 뭐임 진짜. 캐리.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